자, 우리 리허설부터 시작하자.
아, 그래, 빨리 하자.
아, 그래 그래. 졸라 늦었어. 내가 너희들 연습 제때 제때 나오라 했잖아. 너희들 때문에 연습이 안 돼.
야, 너나 잘해.
너 말 다 했어?
그래, 다 했다.
해봐.
야, 아니, 야, 지난번에 너 때문에 말이야.
그만들 해.
야, 시끄러!
에에에에 에.
아유, 빨리 빨리 하고 가자.
다시 시작해. 자, 조용. 자, 예령 다시 들어간다. One, two, 셋, 넷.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야, 빨리 하고 가자며.
너 자꾸 무슨 생각하는 거야?
아, 아, 미안 미안.
집중 안 하고 뭐해?
하자 하자.
야, 그게 미안한 태도냐?
아, 그럼 어쩌라고?
그걸 몰라서 묻냐?
아, 쏘리 쏘리.
아이.
채가 손에서 미끄러졌어.
핑계를 댈 걸 대라.
야! 조용해. 야, 너 집중 안 해?
알았어 알았어.
자, 다시 한번 들어간다. 자, one, two, 셋, 넷.
아, 게임 게임 게임.
게임하냐? 어우, 아우, 개빡치네.
이거 미친.
제대로 좀 하라고. 나 오늘 학원 보강했단 말이야.
게임 한다고? 게임? 야, 졸라 어이없네. 어?
뭐 게임. 라바 라바. 와, 이거 이거 그냥 확 그냥 아주 그냥 뒤질래? 내일 공연 있는 거 알아?
어? 내일?
몰라 몰라.
어, 몰라 몰랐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하다고 공연인 거 모르는 거야?
아유, 어.
정말 저
자, 나 걔 진지하거든? 제대로 한다.
야야 빨리 하고 가자.
야, 시작해.
야 다시 애령 들어간다. 준비 셋 넷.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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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이거 십오 처먹다 뒤질러 마.
야, 야, 야,
아니, 도와주는 거야.
그만!
거야.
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왜 웃어 왜 갑자기?
야, 어제 햄버거 기똥차게 맛있지 않았냐?
어, 어. 아니 그러니까 걔는 원래 박서진이가 뭐 광고하는 거는 똥돼지가 맛이잖아.
야, 야, 너 어제 햄버거 먹다가 케첩 질질질질.
너 왜? 아니 그걸 그걸 그거는 근데 네가 네가 닦아주기로 했잖아. 이쁜 척은 지 혼자 다 하고서 옆에서 누가 뭐 묻는지 뭐 신경도 안 써.
야, 야, 됐어, 됐어.
이거 뭐냐? 너 오늘 나, 나 따라하지 마라.
왜 왜 왜 왜? 뭐 너만 너만 이쁘냐? 너만 이쁘게 하면 다냐?
아이고, 야, 됐다.
이거 다 이쁘고 다 하지. 다 그래.
됐고.
아우, 아우,
그지? 아니 왠지 왠지 그 찌뿌둥하냐?
아우, 오늘 이렇게 지루하냐?
나 놀라고 그러나 노인네처럼 왜 그러냐?
아, 오늘 재밌는 일이 없을까? 아우, 누구를 좀 골려줘야 되는데, 아우, 누구를 골려줘야 되나?
아, 아이.
어? 어? 아유, 너무 어려요.
아,
선생님?
아유 죄송합니다.
아우, 진짜 뭐 없냐? 아우, 야, 야, 덜, 덜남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덜남아,
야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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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덜남아.
이게 쉽네.
쌍꺼는데 야 네가 웃은가 봐.
음.
앞으로 어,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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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R E A M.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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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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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그냥 얼굴 확 그냥 눈가를 어디다 두고 다녀, 그냥 그, 그러니까 그냥 맨날 그냥 덜렁이야. 근데 이름이 그래서 덜랑이지. 어?
남의 이름 가지고 그러지 마.
아유, 이걸 그냥, 남의 이름 가지고 그러지 마.
아유,
아유, 덜렁덜렁, 덜렁덜렁.
덜렁덜렁, 덜렁덜렁.
에이씨 하지 마.
아이씨, 아이씨, 이게 죽으려고 환장을 했나?
아이,
어? 어? 어?
아이고.
하지 마? 하지 마? 뭘 하지 마?
야, 하지 말래, 하지 말래. 그만 말 들어, 말 하지 말래잖아, 하지 말래.
아, 왜 그래? 아, 뭐 왜 그래?
야, 야, 어디, 어디, 하지 말라잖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갑자기 얘 왜 이러는겨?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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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아야, 하지 말래잖아, 그제야. 아이고, 오늘 아프겠어, 아프. 그냥 별명을 해줄까? 별명은 누구리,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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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동통한 내 누구리, 오동통한 내 너구리, 누구리 내 너구리.
오동통한 내 너구리, 오동통한 내 너구리. 야, 너구리 먹고 싶다.
하지 마.
아이, 그니까, 그니까, 진짜 얘가 끓여주면 맛있어.
야, 너구리 하나 끓여와 볼래? 나 계란 두 개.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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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더 맛있어. 뭐 두 개가 맛있는 줄 알아. 세 개가 세 개, 세 개, 세 개. 어떠냐?
하지 마. 하지 마.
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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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야, 하지 마라, 하지마. 야, 너 얄밉게, 얄밉게, 얄밉게 너 왜, 야, 그리 그림이 나오는 거.
하지마.
야, 하지 말래, 하지 말래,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어이씨.
아, 하지 말래, 하지 말래, 하지 말래, 하지 말래.
하지 마. 하지 마.
어, 아, 당 땡겨. 서준아, 야, 박서준, 야, 너 매점 가서 포켓몬빵 좀 사와. 음. 빵 잘 골라서 피카츄 골라야 돼. 나 피카츄 열심히 모으는 거 너 알지? 어. 야, 왜 말이 없어? 어? 말을 하라고. 죽을래?
나 돈 없어. 배고프면 네가 사 먹어.
와, 이 새끼 존나 찌질하네. 너 돈도 안 갖고 다니냐? 거지야? 너 거지냐? 어? 말을 해, 말을. 니네 엄마 용돈도 안 주냐? 어? 이 뭐야? 이야, <laughs> 신발 벗어봐. 야, 벗어봐, 빨리. 빨리 벗어. 줘봐. 이리 주라고. 와. <laughs> 나이키가 아니고 나이스네. <laughs> 웃겨 웃겨. 으, 졸라 구려. 야, 그래서 사오겠다는 거야, 안 사오겠다는 거야? 와, 울기는 왜 울어? 야, 누가 때렸냐? 어? 어? 와, 정말 열나네. 야, 승민아, 이것들이 와, 똑같이 이거 열받게 하네. 승민아, 이승민.
왜?
야, 니 가서 빵 좀 사와.
알았어.
내가 왜 그랬지? 그때로 돌아간다면 다신 그러지 않았을 텐데. 야, 오리궁뎅이 알지?
어? 뭐?
몰라?
뭐?
야, 다음 시간 수업이 뭐냐?
어, 어, 수학 시간.
아, 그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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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개, 개오바? 내가 때렸냐? 아, 자리 하나, 둘, 셋! 어이, 늦었잖아. 야, 나 보건실, 응? 누워있을 테니까 쌤 오면 말 잘해. 알았어?
나 그런 말 잘 못해.
아, 이게 죽으려고 환장을 했나?
아우, 아,
너 지난번처럼 어설프게 말했다간 뒤진다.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아우, 정말이야. 아우, 아우.
자, 수업 시작하자. 서예린? 서리, 서예린 어디 갔어? 이성민!
예.
서예린이 또 매점 간 거 아니야?
아, 아니요. 어, 어, 아파서 어 양호실 갔어요.
거짓말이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네.
끝나고 둘이 보건실로, 아, <clears throat> 교무실로 따라와.
예, 선생님.
자, 수업 시작하자. 오늘 며칠이지?
이십칠 일이요.
칠 번부터.
아, 내가 왜 거짓말해야 하지? 아, 힘들다. 아, 괴롭다. 아, 죽고 싶어.
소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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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아, 아, 아. 뭐?
너 있잖아.
어.
이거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어, 뭔데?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
뭔데?
내가 너 믿으니까 얘기하는데
어, 그래. 믿어.
서율 있잖아.
어, 서율이 왜?
걔 좀 이상하지 않냐?
누가?
걔 아무리 봐도 여자가 아닌 것 같아.
어. 에?
와.
정말? 아니, 진짜 서율이 있잖아.
으아, 이
대박. 와.
이상하지?
어, 자세히 보니까 진짜네.
아우 죽겠다.
그치?
어.
그치? 너 이거 있잖아.
와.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된다. 어?
저 몸 좀 봐.
응.
진짜네.
알았지?
완전 남자다.
비밀이다.
어, 알았어.
어? 너만 알아야 돼.
어, 어, 잘 가.
안녕.
아, 이놈의 또 게임머니. 아, 또 잃었네. 아, 또 잃었어, 게임머니.
야, 성민아, 성민아.
아, 어, 어, 어.
야, 니 그거 알아?
뭐, 뭐, 뭐.
아, 이거 좀 그만하고 제발 말 좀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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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이서율, 여자가 아니래.
응. 오, 리얼. 오, 오.
어휴, 쟤 남자 화장실에서 나오는 걸 누가 봤대.
응.
야, 야.
우와, 괜찮다. 우와. 응, 조용, 조용.
누구한테 가면 안 돼.
어, 알았어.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
알았어. 어.
소문 내면 안 된다.
어, 알았어.
짝. 어, 어.
어, 알았어. 안녕. 아, 입이 근질근질하네.
안녕.
임금님 당나귀 귀인데. 아, 아, 입이.
성민이 요즘에 있잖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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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어, 왜? 왜?
빅뉴스야, 빅뉴스.
뭔데?
<laughs> 이서율 남자네.
어. 뭐?
찐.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요. 네, 오늘 계성초등학교 칠십 주년 총동창회 축제에 오신 여러분, 선생님, 우리 선배님들, 후배님들 환영합니다. 오늘 축제에는요, 노래와 춤과 난타 공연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함께 즐기실 거죠? 네. 네, 그럼 오늘 첫 번째 무대 우리 국제대 학생들의 노래 보겠습니다. 노래 나와주세요. 아, 여러분 어때요? 혹시 여러분들도 혹시 고백받은 친구 있나요? 아, 그렇죠. 아, 여러분 이 분위기여서 이번에는 전국 대학생 댄스대회에서 우승한 팀이에요. 우리 국제대 학생들인데요. 국제대학교 댄스팀 한번 보겠습니다. 댄스팀 나와주세요. 여러분 어때요? 우리 학생한테 계속 침을 쏘고 있던데 이 노래 알아요? 아, 네. 아, 아, 그래요. 고마워요. 여러분 오늘 재밌나요? 네. 혹시 여러분 난타라고 아시나요? 아, 그래요. 이번에는 난타인데요. 우리 선배님들이 계성초등학교 선배님들이에요. 난타 공연인데 여러분 힘찬 박수로 난타팀 맞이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난타팀 다시 한번 박수 해주세요. 아, 네. 제가 뒤에서 보니까 이게 난타의 재능이신 분이 학생들 중에 있는 것 같아요. 같이 막 따라하더라고요. 네. 오늘 재밌었나요? 네. 오늘 하여튼 계성초등학교 십 주년 총동창회 와주신 여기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요. 아, 이제 행사가 축제가 끝나려고 그러는데요. 끝으로 우리 계성초등학교 일, 삼 세대가 함께하는 거위의 꿈이라는 노래를 다 함께 부르면서 오늘 축제를 마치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나와주세요.
난, 난 꿈이 있었죠. 버려지고 찢겨 난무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오, 때론 누군가가 뜻 모를 비웃음 내 등 뒤에 흘릴 때도 나 참아야 했죠. 참을 수 있었죠. 그날을 위해 늘 걱정하던 말했죠. 헛된 꿈은 독이라고. 세상은 끝이 정해진 책처럼 이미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이라고. 그래요. 난, 난 꿈이 있어요. 그 꿈을 믿어요. 나를 지켜봐요. 저 차갑게 서있는 운명이란 벽 앞에 당당히 마주칠 수 있어요. 언젠가는 그 벽을 넘어서 저 하늘을 높이 나를 수 있어요. 이 무거운 세상도 나를 묶을 순 없죠. 내 삶의 끝에서 나 웃을 그날을 함께.